안녕하세요. 원칙과 기준을 중시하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. 오늘 볼 앤트박 관심 종목은 에이루트인데요. 에이루트는 RFID 테마로 묶여있네요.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루트 차트입니다. 보시면 2월달, 그리고 이렇게 3월달, 그리고 5월달, 7월달, 8월달 지속적인 거래량이 들어오고 지금 이 자리를 지지해주면서 유지해주고 있죠. 보시면은 전체적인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흐름은 2010년도 상장 이후에 쭉 이렇게 머물러 오다가 이런 거래량이 쭉 들어옵니다. 보시면은 들어오다가 잠잠해진 기운이 있다가 어느 한 번에 슈팅 나오면서 이렇게 또 쌍봉을 또 찍었죠. 쌍봉 찍고 뭐 이쪽에 무슨 이유가 있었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거래정지 왔다가 쭉 빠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빠지면서도 지속적인 거래량이 들어왔고 옆 밑에서도 어느 정도 거래량이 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요. 여기서는 이제 지금 자리에서 한번 좀 위로 시세를 줄 수 있는 자리로 나온 것 같이 보여집니다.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 자리를 4270원 정도를 지지를 계속 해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4300원 부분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만 이탈 안 하면 괜찮은 가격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에이루트 앤트박 첫 번째 진입자리는 5250원 부근을 잡겠습니다. 요즘 최근에 그 우리나라 증시가 좋아서 제가 좀 공격적인 자리로 드리는 거고요. 눌러줄 때 사시면 됩니다. 근데 안 눌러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보내주시고요. 눌러줄 때만 들어가시는 걸로 그런 패턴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보수적으로 하실 분들은 밑에 4,700원부터 들어가신다면은 좋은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이 에이루트 같은 경우 좀 공격적인 자리를 드렸는데요. 그 우리나라 지수가 좋고 미국 장의 흐름이 장세가 좀 좋기 때문에 안 눌러주고 그냥 갈 수도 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진입자리 공격적으로 5,250원, 두 번째 자리 5,000원, 그리고 손절가는 4,700원 줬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4,300원 부분만 여기 요 자리 4,300원 부분만 깨지만 않는다면은 여전히 지지가 나온 자리를 보여지니까요. 한번 조금 길게 보실 분들은 4,300원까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이었습니다.